이거는 대표 이하 임원급들의 아무 생각 없는 거예요. 저는 직원들이 불쌍합니다. 케이티가 기간통신사업자로서의 기본적인 자질을 갖추고 있는지 진짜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의문입니다. 어, 이번에 청문회 준비를 하면서 제가 자료 요청을 한 게 있어요. 뭐였냐면은 타사처럼 케이티에서도 미사용 펨토셀에 대한 자동적인 차단 조치가 있을까 싶어서 자료 요구를 했죠. 답변이 어떻게 왔는지 아세요? 매뉴얼에 의거해서 관리 중이래요. 매뉴얼을 달라고 했더니 매뉴얼에 의거해서 관리 중이다. 그래서 다시 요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가져온 게 이거예요. 이건데 이게 뭐냐면은 댁내용 철거 표준 운영 매뉴얼을 가져왔어요. 그 안에 뭐 있는 줄 아세요? 필요용품, 전동드릴, 전지가위, 절연장갑, 니퍼, 안전화, 절연장갑. 진짜 필요한 펨토셀 운영 매뉴얼은 어차피 애초에 존재하지도 않았었습니다. 수십만 대 장비 운영하면서 기본적인 운영 매뉴얼이 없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는 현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